자원도 없잖아요. 그 다음에 땅도 넓지 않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야말로 그냥 가장 어떤 희망이 없는 나라로 그렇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네,
사실은. 전에 그 기독교 선교사들부터 시작해가지고요. 거기다 교육을 깔았지 않습니까? 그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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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의료를 깔았고, 그 보건, 의료, 위생 이런 걸 깔았고, 일본이 철도, 도로도 깔고, 항만도 깔고, 자, 그렇게 깔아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토지개혁하고 그 다음에 그 이 의무교육을 갖다가 잘 깔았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죠? 그리고 자기 자식을 갖다가 공부를 잘 시키면은 더 신분이 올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근데 토지개혁이 안 되면 요런 동력 자체가 잘 안 나오죠. 그죠?
그렇죠.
그런데 이제 예컨대 북한 같은 경우는 그 자기 나라, 북한에서만 나는 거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뭐, 그 석유 수입하면 안 되니까 석탄을 가지고 뭐, 이런 나라가 거의 한국 외에는 없어요.
맞습니다. 네.
이것이 우리의 어떤 그 자랑인데,